오, 뭐야? 오, 야, 야, 야! 과장말고 네, 안녕하세요.
사장하자.
오늘은 저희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 참가업체 EVR 그라운드를 왔습니다. 네, 세희 씨는 오늘 VR 체험이 처음이고 저는 이제 동안 여러 번 좀 해봤어요. 워낙 VR을 좋아해가지고 롤러코스터 타보고 막 이랬었는데 오늘은 아마 좀 색다른 걸 할 것 같은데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. 우선 출발해 볼까요? 어? 저거 커피도 팔아?
커피 맛 어떠십니까?
커피맛 맛있어요. 네, 우와, 우와.
네. 네, 그다음에 이제 옆에.
잡으시면 왼쪽으로 하시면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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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뭐야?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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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다 있어. 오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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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형 바뀔 때까지 뛰어요. 아니, 숨어 있어. 세희 씨 어디에요? 오, 오.
대박.
아, 좋았어.
자, 저희는 EVR 그라운드에 와서 땀 흥건하도록 체험을 하고 앉아 있습니다.
쉬고 있어요.
지금 오랜만에 격하게 운동을 해서
이게 땀이 날 거라고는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.
저도요. 너무 실감이 나니까 자동적으로 아, 살아야겠다라는 위기감이 들면서 뛰어다니고 서로 부르고 난리가 난 거죠. 이게 자동적으로 몰입이 되도록 만들어서 들리는 것도 효과음이 너무 생생하고 보이는 것도 너무 생생하다 보니까 안 빠져들 수가 없게 만드는 것 같아요.
맞아. 게임과 현실을 구분 못하고.
못하고 살려달라고 서로서로 외치고 현실감 있고 너무 몰입감이 있어서 정말 게임다운 게임을 한 것 같아요. 끝나고 나서 이렇게 혼이 빠지는 게임은 제대로 즐겼다라는 것밖에 안 돼요.
그리고 저는 VR 하면 이렇게 쓰고 손으로 하는 것만 알고 있었는데 발로 신고 내가 뛰면 그 미끄러지면 그걸로 앞으로도 가고 제가 이렇게 뒤로 하면은 그게 몸도 같이 해서 뒤쪽으로 뒷걸음질도 치고 이게 너무 신기했어요.
맞아요. 저도 정말 게임을 잘 만들었다. 대한민국 진짜 와, 게임이 와, 이 정도일 줄은 상상을 못했어요, 사실.
진짜. 이거 와. 그리고 좋았던 게 저는 파우더룸도 있고 여기가 진짜 깔끔하게 돼 있고 카페나 이런 것도 되게 잘 돼 있어요. 사실 이런 데 오면 음료 되게 그냥 감안하고 먹잖아요.
맞아요.
근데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었어요. 설명 들을 때 계속 마시고 음료도 맛있고 편히 쉬기도 좋고 진짜 쾌적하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런 것도. 게임 자체도 너무 재밌지만. 맞아.
게임도 하고 운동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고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맛있는 것도 마시고.
단순히 앉아서 그냥 수다 떠는 카페가 아니고 이렇게 한 번씩 오는 것도 진짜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.
거의 이색 데이트 코스.
맞아.
딱 지금 위치해 있는 것도 대학로 근처라서 딱 젊은 분들이 이용하시기 좋게끔 딱 만들어 놓은 이 위치에서 EVR 그라운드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EVR 그라운드를 한번 체험을 해봤고요. 저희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과장말고.
사장하자.